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단백질 섭취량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께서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신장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 근육을 위해서는 얼마나 먹어야 하지? 이런 고민 많으시죠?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건강한 시니어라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 섭취가 권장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어떻게 계산하는지 오늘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이 신장에 해롭다는 말을 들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단백질 조절이 필요하지만 건강한 신장을 가진 분들에게는 적정량의 단백질이 오히려 근육과 면역력을 지켜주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근감소증 위험이 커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후에는 젊었을 때보다 오히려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이 단백질을 근육으로 만드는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시니어에게 권장되는 단백질량은 정확히 얼마일까요? 국내외 여러 연구를 종합하면 일반 성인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이 기본이지만 육십 대 이상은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그램이 권장됩니다. 만약 근력 운동을 하시거나 회복기에 계신 분들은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그램까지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일반적인 건강 유지를 위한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그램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계산법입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본인의 체중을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고 가정해 볼까요? 육십 킬로그램에 일 점 영을 곱하면 육십 그램, 일 점 이를 곱하면 칠십이 그램입니다. 즉 하루에 육십 그램에서 칠십이 그램 사이의 단백질을 섭취하면 됩니다. 계산기 없이도 쉽죠? 체중에 일을 곱한 값과 체중에 일 점 이를 곱한 값 그 사이면 됩니다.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이라면 칠십 그램에서 팔십사 그램입니다. 오십 킬로그램이라면 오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입니다. 이렇게 본인 체중만 알면 십 초 안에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루 육십 그램에서 칠십이 그램이라고 하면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걸 끼니로 나눠서 생각하면 훨씬 쉽습니다. 하루 세 끼를 드신다면 이 양을 삼으로 나누면 됩니다.
육십 그램을 삼으로 나누면 한 끼당 이십 그램, 칠십이 그램을 삼으로 나누면 한 끼당 이십사 그램입니다. 즉, 매 끼니마다 이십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챙기시면 됩니다. 만약 간식으로 우유나 요구르트를 드신다면 그것도 단백질에 포함되니까 끼니당 단백질을 조금 줄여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하루 총량이 목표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음식으로 환산해 볼까요? 한 끼에 이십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의 단백질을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계란 한 개에는 약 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 계란 세 개를 드시면 약 십팔 그램입니다. 여기에 두부 반모 또는 우유 한 잔을 추가하면 이십 그램을 훌쩍 넘깁니다. 생선으로 보면 어떨까요? 고등어 한 토막 약 백 그램에는 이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삼치나 조기도 비슷합니다. 생선 한 토막과 밥 한 공기, 그리고 나물 반찬만 드셔도 한 끼 단백질은 거의 채워집니다. 닭가슴살은 어떨까요? 백 그램당 약 이십삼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손바닥만 한 크기의 닭가슴살 하나면 한 끼 단백질이 해결됩니다. 물론 매일 닭가슴살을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두부는 훌륭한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두부 한 모 약 삼백 그램에는 십오 그램에서 십팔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두부찌개 한 그릇이면 상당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콩으로 만든 음식들도 좋습니다. 검은콩 한 컵에는 약 십오 그램, 된장찌개에 들어가는 된장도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우리 전통 식단이 생각보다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유제품도 빼놓을 수 없죠. 우유 한 컵 이백 밀리리터에는 약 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요구르트 한 개에는 오 그램에서 칠 그램 정도입니다. 아침에 우유 한 잔, 간식으로 요구르트 하나면 십 그램 이상을 간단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쇠고기나 돼지고기는 어떨까요? 살코기 백 그램당 약 이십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불고기나 제육볶음 한 접시면 충분합니다. 다만 지방 함량이 높은 부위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하루 육십 그램에서 칠십 그램의 단백질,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아침에 계란 두 개와 우유 한 잔, 점심에 생선 한 토막, 저녁에 두부찌개 한 그릇이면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한 끼에 몰아서 먹는 것보다 세 끼에 골고루 나눠 먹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점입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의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에 단백질을 충분히 챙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 단백질 섭취가 근육 유지와 포만감 유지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모든 분들께 이 기준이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특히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만성 콩팥병이나 신부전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를 제한해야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셔서 개인별 적정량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통풍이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내장류나 육류에 많은 퓨린 성분이 통풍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단백질을 섭취하시되 퓨린이 적은 식품, 예를 들어 계란이나 유제품, 두부 같은 걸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 자체는 괜찮지만 단백질과 함께 먹는 탄수화물과 지방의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특히 삼겹살처럼 지방이 많은 고기보다는 살코기나 생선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염분 섭취에 주의하시면서 단백질을 챙기셔야 합니다. 가공육이나 염장 생선보다는 신선한 생선이나 닭고기, 두부가 더 좋습니다. 또한 갑자기 단백질 섭취량을 크게 늘리시면 소화 불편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단백질을 적게 드셨다면 서서히 양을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을 늘리면서 채소와 수분 섭취도 함께 늘려주셔야 합니다. 단백질만 많이 드시면 변비가 악화될 수 있으니까요. 그럼 단백질 보충제는 어떨까요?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우시다면 보충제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면 자연식품으로 먼저 채우시는 걸 권장합니다. 보충제를 선택하신다면 유청 단백질이나 대두 단백질 같은 검증된 제품을 선택하시고 하루 한두 번 끼니 사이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단, 신장질환이 있으시다면 보충제는 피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입맛이 없어서 고기를 못 먹는다고 하십니다. 괜찮습니다. 고기만이 단백질 공급원이 아닙니다. 계란, 두부, 생선, 유제품만으로도 충분히 단백질을 채울 수 있습니다. 식욕이 떨어지신 분들은 한 끼에 많이 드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 세 끼가 부담스러우시다면 네 끼, 다섯 끼로 나눠서 조금씩 드셔도 됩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단백질은 다른 영양소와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특히 비타민 D와 칼슘은 근육 건강에 함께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햇볕을 쬐면서 가벼운 산책을 하시고 식사에는 단백질과 함께 채소, 과일, 통곡물을 골고루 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편식하지 마시고 다양하게 드세요. 그렇다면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한 분이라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그램 정도까지는 큰 문제가 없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많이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적당한 게 가장 좋습니다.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그램 사이, 이 범위 안에서 본인의 활동량과 건강 상태에 맞춰 조절하시면 됩니다. 근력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일 점 이 그램에서 일 점 오 그램 정도로 조금 더 드셔도 좋습니다. 운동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시면 근육 회복에 더 효과적입니다. 반대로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활동량이 적으신 분들은 일 점 영 그램 정도로 유지하시되 그래도 최소한 이 정도는 드셔야 근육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식사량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양은 줄어도 질은 높여야 합니다. 특히 단백질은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근감소증은 단순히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넘어 낙상 위험을 높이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며 전반적인 삶의 질을 낮춥니다. 적정 단백질 섭취는 건강한 노년의 핵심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건강한 시니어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둘째, 이걸 세 끼로 나누면 끼니당 이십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입니다. 셋째, 계란, 생선, 두부, 살코기, 유제품을 골고루 활용하세요. 넷째, 신장질환이나 통풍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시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다섯째, 한 끼에 몰아먹지 말고 골고루 나눠 드세요. 이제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먼저 본인의 체중을 확인하시고 하루 목표 단백질량을 계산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무엇을 먹었는지 적어 보세요. 처음에는 조금 번거로우실 수 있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대충 감이 오십니다. 아, 내가 이 정도 먹으면 충분하구나, 또는 내가 생각보다 단백질을 적게 먹고 있었구나 알게 되실 겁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신경 쓰고 챙기는 것이 쌓여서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단백질 섭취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계산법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 보세요. 체중 곱하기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그리고 이걸 삼으로 나눈 값이 끼니당 목표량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건강한 근육은 건강한 삶의 기본입니다. 단백질을 제대로 챙기시고 가벼운 운동과 함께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계단 오르기, 산책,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필요하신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노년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